요즘 스마트워치 많이들 차시죠? 이렇게 몸에 지니는 전자기기를 웨어러블 기기라고 하는데요. 최근 스포츠 분야에서도 이런 웨어러블 기기를 적극 활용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전자성능 추적 시스템 이피티에스는 신체에 착용한 뒤 운동할 경우 운동을 하는 동안에 활동 범위, 최고 속도, 이동 방향 등 다양한 데이터를 제공해 줍니다. 감독 및 코치진들은 수집한 데이터를 해당 선수의 포지션이나 세부 전술을 결정하는 데 활용하는데요. 이런 이피티에스는 이천십사 피파 브라질 월드컵 당시 이피티에스를 활용해 우승을 차지한 독일 대표팀 이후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트렌드에 발맞춰 최근 우리나라에서도 초광대역 기술을 접목한 이피티에스가 개발되었다고 하는데요. 데이터와 스포츠의 융합, EPTS, 과연 어떤 방식으로 작동하는 것일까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지면에서 확인해주세요.